찍어 보겠습니다. 일단 갑시다. 오니따님 갑시다. 저 얼굴 공개를 했는데 뭐 지금은 일단 달립시다. 일단 갑시다. 좀 색, 색, 색상이 좋아졌긴 한데 뭐야, 색상이 좀 많이 좋아졌죠 그래도. 아, 어떤 님이 실수했어요. 우와, 저는 이걸 안 먹어요. 그냥 그냥 배터리 정도? 안경을 썼어요. 안경을 썼어요. 원래는 실제로 안경을 안 썼는데 시력이 많이 나빠져서 <laughs> 바로. 근데 소다에 하면은 눈 많이 따가울 텐데? 지금 저기 셰렐이 저 친구거든요? 저 케로로? 어제처럼 셰렐 케로로 아니면 스킬을 잘 못하겠대요. 오, 간신히 통과했어요. 아, 여기가 길인데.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여기는 제발 좀 통과했으면 좋겠는데 내, 내 힘으로 할 수 있단 말이에요, 님. 아, 기분 나쁘지만. What? What? 지금이야. 아, 아, 진짜 뱃살. 분신술이었나, 저거? 히히, 먼저.
여기 빠지면은 저 언제 여기 재수없게 여기 빠져서 죽은 적 있거든요? 근데 여기 재수없게 진짜 죽었어. 여기 빠져가지고 <coughs> 여기 오세요. 실제로 안경을 안 꼈는데 이제 시력이 많이 나빠서 게임이를, 게임이라서도 아, 여기 안경을 끼려고 하, 하려고요. 아. 어, 처음부터 피는 많이 따라는가? 모르겠네. 네, 지금 가까이서 못 보여드리지만은 꼈습니다. 지금 이, 이백칠십칠 초 남았거든요. 나이스. 음, 일단 셰렐은 지금 제가 방송을 찍어준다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예, 제가 끝까지 살아남아야 되는데. 아, 저님. 안 돼, 셰렐.